정령용 애쉬 어딨어?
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.
얘다. 오, 야, 스킨 이쁘다 이거. 아, 이번에 약간 컨셉이 파란색이야? 뭐 이것도 잘 뽑혔을 것 같냐?
나는 애쉬, 그레나의 딸, 전쟁의 어머니.
와, 옛날 애쉬 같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W가. 아니 원래 이 스킨이 이래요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와, 근데 궁극기 왜 이렇게 이쁘냐 얘? 아니 원래 이거 용 전령이 이건가? 원래 용이 이렇게 따라가? 아, 따라가는 것 같긴 하다. 와, 이 스킨 근데 이쁘다.
우린 모두 하나의 민족.
<laughs> 원래 이렇게 이쁜가? 내가 프로젝트만 써가지고 이게. 아, 원래 이쁜데 더 이뻐졌다고? 평타 좀 쳐볼까? 평타는 뭐 그냥 애쉬 평타 같긴 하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까이 올 수 없을 거야.
근데 나는 애쉬는 나는 원래 좋아하는 스킨이 있어가지고 애쉬는 굳이 안 쓰는데 이즈는 쓸만한 것 같은데?